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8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12 제자가 함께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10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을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에 배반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광은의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8장 15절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 함께 나눔으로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함께 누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나라를 영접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영접한 사람들의 삶의 모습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깨닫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이제 각 마을을 돌아다니시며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회개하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을 살아라. 회개의 열매를 맺어라. 그 복음은 하나님께서 마침내 인간의 삶에 개입하시고 그의 통치를 베풀고 계시며 다스리고 그 나라를 실현해가고 계신다는 사실을 복음으로 전파하고 계십니다. 또한 백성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다는 복된 기쁨의 소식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전파되고 있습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나님 나라로 들어와라 라고 초대하시는 예수님의 이 놀라운 부르심 앞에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을 보이고 있는가? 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 복음 앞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 오늘 말씀에서는 이 비유로 네 가지의 반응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결실하지 못하는 밭의 모습이 있습니다. 길가와 돌밭 같은, 또 가시떨기가 무성한 밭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런 상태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왜 열매를 맺지 못하는가? 마음이 세상의 것으로 꽉 차 있기 때문인 것이죠. 말씀을 전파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못하고 또 그가 메시아가 아니시기 때문에 그가 하시는 그 말씀 앞에 그냥 적극적으로 또 순종하는 모습으로 다가갈 수 없기 때문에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미 그들의 마음속에는 세상의 것으로 꽉 차 있는 것이죠. 그 말씀, 예수님이 전파하시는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이 나의 인격이 되지 못하고 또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 되시지 못할 때 우리는 아무리 말씀을 많이 들어도 아무리 신앙생활을 열심히 할지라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결실을 할 수 없는 상태로 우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같이 말씀을 많이 알고 많이 외우고 있고 많이 읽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우리가 살아내는 것, 이 말씀이 내 삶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것이 우리에게 먼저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이시다라는 것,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세주가 되셨다라는 이 놀라운 고백은 내 삶의 주인이 돈이 아니고 명예가 아니고 어떠한 병고침을 받는 것이 주인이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주인 되신다는 놀라운 고백을 하는 것이죠. 실제로 우리의 삶이 주님이 주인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주님 자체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첫 번째가 아니라 우선순위가 아니라 돈보다 뒤에, 또 내가 성공하는 것보다 뒤에, 그저 나에게 돈과 성공을 주시는 분으로만 우리가 여길 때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열매 맺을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그에 비해서 풍성히 결실을 맺는 밭의 모습을 비유하십니다. 착하고 좋은 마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착하고 좋은 마음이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즉 하나님의 뜻을 구하려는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굳게 붙잡을 때 우리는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시험과 유혹의 때를 맞이했습니다. 또 언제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시험과 유혹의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인내할 수 있는 것은, 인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까닭은 말씀을 지켜갈 때입니다. 그 말씀을 이 땅에 있는 시험과 유혹 가운데서 지켜갈 때 우리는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육체의 욕망이 지배적인 이 시대 가운데 말씀으로 유혹을 이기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사람이 말씀의 열매를 잘 맺는, 풍성히 맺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뿌려지는 말씀, 뿌려지는 이 씨앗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은 문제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뿌리는 이 씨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 씨를 받아들이는, 듣고 있는 청중이 어떠한 상태에 있는가, 그것이 중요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는 어떠한 권위가 있습니까? 주님의 복음이, 주님이, 하나님이 뿌리시는, 오늘도 우리 가운데 뿌리시는 이 말씀의 씨앗이 여러분에게는 어떠한 권위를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이라는 존재, 예수님이라는 존재, 그분이 하시는 이 말씀, 생명의 말씀, 이 말씀이 과연 우리에게 몇 번째 우선순위에 있는지, 그 무엇보다도 이 말씀이면은 충분한지 우리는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잘 점검해야 합니다. 이 말씀 나는 지킬 수 없어. 이 말씀 이 믿음의 조상들이 하는 것이지 라고 우리가 합리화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이 말씀을 지킬 수 있는 까닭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임을 믿고 그 말씀을 순종하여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순결한 마음으로, 이 말씀 앞에 정결한 마음으로, 정직한 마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믿음 가운데 결실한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 초반에 등장합니다. 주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함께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각 마을에 들어가서 생명의 복음, 회개하고 믿음의 열매를 얻어라, 회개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자 라고 하시는 이 놀라운 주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순간에 함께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제자들과 또 많은 여인들입니다. 병고침을 받고 또 치유함을 얻고 회복된 여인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여인들이, 그들이 여전히 그들의 신분은 비천했지만 여전히 그들의 상황은 이 세상 가운데서 소외받고 제외되고 차별받는 그 시간 가운데, 시대 가운데 있었지만 그들은 그 세상의 어떠한 시간과 시각과 어떠한 이 제외됨과 상관없이, 차별과 상관없이 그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섬겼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 후에 이 비유를 하시는 거죠. 여인들이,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했다는 이 말씀 후에 좋은 밭이 무엇인가? 여러분, 그것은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주인 되신 그분과 함께 걸어가는 삶을 살아갈 때, 그분의 삶을 향해 나아갈 때, 그분이 걸어가는 그 발길을 따라가려고 하는 것, 그분의 발걸음에 동참하는 자들이 결국에는 풍성하게 열매를 맺는 좋은 밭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차별이 없습니다. 그 차별 없는 나라 가운데 그 누구도 이 놀라운 복음이 전파되는 순간에 동참할 수, 사역에 함께할 수 있는 것이죠. 내 신분이 어떻든 내게 주어진 것이 얼마이든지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과 동행하고 이 말씀에 순종하여 열매 맺는 사람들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말합니다. 상황이 돼야 섬기지, 환경이 돼야 섬기지, 돈이 있어야 누구를 도와주지, 시간이 있어야 기도하지 라는 그 합리화로 가득 찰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여인들은 그 상황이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 여인들은 자기들이 차별받는 세상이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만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난 그 예수님을 따라가고 함께하고 섬기고 헌신하는 모습으로 그 복음 앞에 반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반응하는 것은 어떠해야 하는가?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고 영접한 자들의 삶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그것은 우리를 차별 없이 받아주신 하나님처럼 우리도 이 땅 가운데서 차별 없이 누군가를 포용하고 수용하고 이해하고 헌신하고 섬기고 도와주고 베풀고 나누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며 이 땅에 소외받는 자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갖고 또 여러 가지 모습들로 섬기며 헌신하는 것입니다.
자격이 돼야, 환경이 돼야, 조건이 돼야, 여유가 있어야 섬긴다는 것은 이 땅의 가치관이죠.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은 내게 없어도, 내게 부족해도, 내가 어려워도 누군가를 향해 도와주고 베풀고 나누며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사로잡혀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리 우리가 많이 들어도 우리 안에서 생명력을 가지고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하늘을 향해 열려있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열려있지 않으면, 그분의 말씀을 향해 우리의 마음이 열려있지 않으면 우리에게 뿌려지는 아무리 좋은 말씀도 말라버리고 비틀어버리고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내 마음밭을 부드러운 상태, 즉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로 결단하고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상황이 달라지지 않아도 내가 주의 말씀을 순종하겠습니다라고 결단하며 고백하는 하나님 나라를 참으로 영접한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들려주시는 이 생명의 말씀이 요구하는 모습대로 창조되어져 가는 그런 삶과 그런 인격이 되시는 우리 사랑하는 광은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와 함께 걸어가는 여러분의 삶에 생명의 말씀이 아름답게 열매 맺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귀한 생명의 말씀이 뿌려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온 시간 동안에 너무나 많은 말씀의 씨앗들이 뿌려졌고 또 지금도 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까닭은 우리 마음밭이 다른 것들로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임을 돌아보게 하시고, 오늘도 생명의 말씀이 내 삶에 열매 맺도록 되기 위해서 우리 안에 있는 세상의 염려와 세상의 어떠한 가치관들을 따라가는 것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나라와 그 뜻을 우리 삶의 가장 우선순위에 두며, 아니 그것이 전부임을 고백하며 예수님이 구주임을 고백하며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열매 맺는 삶을 될 수 있도록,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들려지는 생명의 말씀이 우리 삶의 뿌리를 내리고 자라가며 열매를 맺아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